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대장님. 예, 예. 아이씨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예. 예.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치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예, 예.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안 좋은 일인가요?
드디어 난 나쁜 남자야.
의사 나리가 납석.
바보는 약
에이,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상태와 증상을
계속하세요. 음, 갑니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짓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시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리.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야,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해야지.
네. 아, 예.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갑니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계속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난 나쁜 남자야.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날 부르고 있다고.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열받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라자. 계속하세요. 예.
그래서 내가 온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낭
어디가 아프세요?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증상인가요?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자, 내 자랑스러운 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탐지를 개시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응급 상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 죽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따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뭔 일 있어요?
망할 의료선 정거장을 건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역병 전파자가 도망친 것 같군요. 놔두십시오. 행성을 들쑤시고 다닐 테면 다니라죠.
마라. 난
시작이 좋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
어디가 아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뛰어나가신다.
약도 없지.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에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계속하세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고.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당장 튀어와.
계속하세요. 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이 행성을 불바다로 만들 거면 우리가 대피한 이후에 그랬으면 좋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 뭔 일 있어요? 네.
열받게 하지 마.
우린 원흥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아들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온종일 짓거릴 셈.
어디가 아프세요?
난 나쁜 남자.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러주. 뭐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을 더 잃어선 안 됩니다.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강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대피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사령관님. 저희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